경주 포항 울산의 동해남부권 해오름 동맹도시는 이십이일 울산시청에서 상생협의회 정기회를 열고 깨끗한 바다 만들기, 업무협약 체결과 에스오씨 분야 등 이십이 개 공동협력 사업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주낙영 경주시장, 이강덕 포항시장, 김석진 울산시 행정부시장이 참석해 이천십구 년도 공동협력사업 추진 현황을 보고하고 세 지역의 상생 발전을 위한 사업을 검토하는 한편 제이십사 회 바다의 날을 기념해 깨끗한 바다 만들기 협약식도 가졌습니다. 회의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미세먼지 등 대기 환경 개선과 에너지 가격 상승 등 달라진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수소차, 전기차, 충전 인프라 공동 구축과 지진 위험이 높은 양산 단층에 인접한 세 도시 간 지진 발생 시 신속 대응을 위해 지진 방재, 대응 공동협력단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문화교류 분야에서는 대한민국 테마여행 십 선 대표 사업인 동해안 따라 특선 음식 맛보기 여행을 통해 포항, 경주, 울산 해돋이 관광객을 유치할 계획이며 세계도시 간 시민체육 문화사업으로 해오름 생활체육대축전과 합창 페스티벌, 국악교류공연 등을 순회 개최할 예정입니다. 또한 포항 그린웨이 프로젝트와 연계선상에서 세 도시의 도심과 자연 자원을 연계한 울산, 경주, 포항 해오름 둘레길 사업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숙원 사업이었던 울산 농소, 경주 외동 간 국도 개설 사업이 올해 초에 제사 차 국가균형발전 오 개년 계획에 예타 면제 사업으로 확장되면서 사업이 조속히 추진되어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공동노력을 아끼지 않기로 했습니다. 세 도시는 해양도시로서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해양수산업의 중요성과 해양환경보전의 필요성에 적극 공감하며 깨끗한 바다 만들기 협약을 체결했으며 해양 쓰레기 정화활동을 이달 이십오일 연안에서 동시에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날 회의 이후 세 시장은 울산대 공원에서 시행된 장미축제 개막식에 참가해 퍼레이드를 하면서 해오름 동맹의 우호관계를 널리 알리고 개막 축하 공연도 함께 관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지난 삼월, 사월 포항지진특별법안 제정국민청원에 동참해준 울산 경주 시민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해오름 동맹 도시로서 특별법이 조속히 제정될 때까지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당부했습니다. 주낙영 경주시장은 해오름 동맹의 공동협력 사업을 통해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성과를 만들도록 노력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공동협력 과제 발굴에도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